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지피에 대한 연출이 좀 상당히 많이 과장됐습니다. 실제 지피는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제가 라이브에서 영화를 리뷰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스토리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도 재밌게 보긴 했어요. 재밌던데요, 디피?
유튜브 성원님.
디피투는 너무 국방부를 악으로만 만들어놔서 저는 개인적으로 불호였어요. 국방부 쓰레기 맞는데 흠 점점점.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어느 정도는 동의합니다. 너무 절대 악으로 묘사가 되긴 했어요. 뭐 실제로는 현실은 더 참혹할 수도 있지만 디피의 제작진이 그 군대의 정말 깊숙한 현실까지 다 알고 만든 건 절대 아닐 거란 말이에요. 그건 불가능하죠. 그런 어떤 정보통이 있다는 건 말이 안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실제 현실이 디피투와 비교해서 얼마나 더 심할지 아니면 디피투가 과장된 건지 그거는 알 수 없지만, 아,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너무 좀 절대 악으로 묘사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근데 그걸 떠나서 저는 재밌게 보긴 했습니다. 결국에 드라마가, 드라마가 됐든 영화가 됐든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냥 재미라 생각하거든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다. 너무 재밌다. 저는 이거면 충분하다 생각합니다, 드라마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좋았어요. 재밌게 봤습니다. 근데 원하고는 많이 달라요. 그걸 느꼈어요. 원보다 솔직히 말해서 디피 원 같은 경우도 좀 다소 과장된 연출이 많았거든요. 근데 시즌 투 같은 경우는 그 과장된 연출이 더 많아진 느낌? 준사관과 대위간 현실적인 상하 관계는 어떤가요? 그거 같은 경우는 작중에서 이제, 어, 임지섭 대위가 보여주죠. 그 약간 중간 보스 같은 느낌의 준이가 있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좀 틱틱거리니까 임지섭 대위가 이런 말을 하죠. 상급자 어쩌고 하면서 좀 이렇게 계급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죠. 그 악당 준이를 임지섭 대위가 계급으로 찍어 누르려고 하는데 그 준이가 거기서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거 뭐 스포, 이게 스포일러일진 모르겠는데 거기서 준이가 어떤 행동을 취하냐. 임지섭 대위를 그냥 발로 까버리죠. <laughs> 저는 그 부분 보고 야, 저거는 저거는 뭐지? 좀 이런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예. 준이가 음, 임지섭 대위를 발로 까버립니다. 임지섭 대위는 그거 한 대 맞고 그냥 retire 됩니다. 그게 하극상인가요? 아이씨, <laughs> 당연히 하극상이죠. 그거는 상관을 그렇게 발로 후려차는 게 말이 됩니까? 예. 당연히 하극상입니다. 그거는 준이보다 대위가 상급자예요. 그러니까 작중 임지섭이 그 중간 보스 준이한테 어떤 느낌이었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근데 듣자 듣자 하니까 상관한테 지금 그게 그런 식으로 하는 게 맞아? 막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약간 시즌 원 초기 임지섭 모습을 살짝 보여줘요. 근데 거기서 그 준이가 그냥 발로 까버리죠.
물론 임지섭의 그 말도 정당한 말은 아니었어요. 준이한테 그런 식으로 하대하는 대위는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거의 없을 거예요. 아예 없거나. 그 장면에서 좀 약간 피식했습니다. 저는. 아, 잠깐만, 이거는 거기서 무슨 그 준이가 갑자기 엽문으로 변하더라고요. 엽문으로 변해서 한 대 까니까 임지섭 바로 retire. 그리고 박범구 중사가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하니까 뭐 촉촉촉 하더니 뭐 이렇게 날라차게 해가지고 박범구도 retire. 그런 다음에 그 사무실에 그 둘을 그냥 가둬버리죠. 저는 그거 보고 너무 웃겼어요. 진짜. 아니, 잠깐만, 이건 좀 저 중간 보스 준이가 작중에 임팩트가 있긴 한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이거는 좀, 예. 갑자기 무슨 뭐 엽문이 되더라고요. 갑자기 뭐 영춘권을 써요. 날라다닙니다. 그게 저는 좀 살짝 거기서 좀 푹했고요. 아, 저건 저게 뭐야. 엽문 준이 대 정찬성 싸우면 승자는? 아, 작중 엽문 준이는 제가 볼 때 거의 뭐 세계관 끝판왕으로 나와요. 그 임지섭 대위 걷어차는 거 보고 저는 정말 너무 웃겼어요. 그거 그 장면은 한 세네 번 돌려봤습니다. 근데 저는 앞서 말했다시피 뭐 드라마나 영화 같은 영상을 볼 때 그게 얼마나 현실적이고 얼마나 교훈적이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그 영상 자체가 재밌는 게 저는 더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 장면이 나쁘진 않았습니다. 재밌더라고요. 현실적이진 않죠. 그리고 저는 한 가지 더 다소 잘못됐다고 생각한 게 지피가 나오죠. 이번 G, 이번 디피투에서는 배경으로 지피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지피가 스토리에 제법 영향력이 있는 스토리로 지피가 나오는데 지피가 뭐라 해야 될까요? 어, 그런 드라마나 영화상의 소재로는 아주 좋습니다. 거기서 이제 임지섭 대위가 안준호 이병한 일병한테 지피란 어떤 곳인지 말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외딴 섬 같은 곳이다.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밖에선 알 방법이 없다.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왜냐면 저도 뭐 제가 지피에서 생활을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가보기도 했고 굉장히 밀접하게 지낸 지오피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지피에 대한 연출이 좀 상당히 많이 과장됐습니다. 실제 지피는 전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곳도 있을 순 있겠죠. 그런 곳도 있을 순 있겠으나 그런 식으로 따지면 아무 말도 못하겠죠. 그렇게 따졌을 때 지피에 대한 연출이 좀 다소 많이 과장됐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왜냐면은 마치 지피가 저 막 미국 영화 이런 미국 공포 영화, 살인자 영화 이런 데 나오는 막 살인자의 아지트 같은 느낌으로 묘사가 되더라고요. 지피가 완전 어두침침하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뭔가 좀 정신이 헷가닥 나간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완전히 진짜 저 미국 공포영화에 나오는 어떤 악당의 근거지 같은 분위기로 나오더라고요. 네, 무슨 진짜 범죄자 소굴처럼 나와가지고 저는 그걸 보면서 아, 물론 지피가 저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지피도 사람 사는 곳입니다. 우리 리기현님이 맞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지피도 사람 사는 곳인데 거기는 무슨 진짜 정신 이상자들만 모아놓은 것처럼 좀 묘사가 되더라고요. 작중 지피 중위가 등장을 하는데 말이 안 됩니다. <laughs> 저는 제가 볼 때 지피장이 아니라 예, 최소한 여단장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작중에 이제 최종 보스로 준장이 나오죠. 원스타가 나옵니다. 원스타가 디피투의 이제 최종 보스인데 그 원스타가 머리 검은색으로 염색하고 지피장으로 간 다음에 그 지피장은 원스타로 가도 제가 볼 땐 이상할 게 없어요. 그 정도로 지피장의 <laughs> 나이가 조금, 예, 좀 그렇다. 지피장이면은 중이니까 통상 나이가 한 스물대여섯 살 되거든요. 지피장은 중입니다. 중위. 지피장은 소대장과 같은 계급이 합니다. 중위 보직이 지피장이고, 그리고 그 지피를 한 개의 소대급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 지피가 모인 중대가 이제 수색 중대인 겁니다. 그 수색 중대장은 대위가 합니다. 그런 식으로 되는데, 물론 뭐, 예, 그렇습니다. 근데 요즘엔 뭐 소령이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요즘에는 소령이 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바뀐 걸로 아는데, 근데 일단 디피의 시대적 배경을 생각하면 지피는 한 개의 소대급 규모고 그 지피장은 중위가 합니다. 수색 중대장은 대위가 하고요. 근데 작중 중위가 좀 제가 볼 때는 아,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좀 너무 연출적으로 밀어붙인 느낌. 그러니까 현실성은 아예 내려놓고 그 어떤 지피 특유의 으스스한 분위기를 어, 훨씬 중점을 두고 그 장면을 찍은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왜냐면은 실제로 중위가 아무리 뒤에서 어떤 공작을 받았다곤 하더라도 대위인 수사관이 왔는데, 아이고 오셨어요. 아, 뭐, 아, 뭐 별거 없는데. 예. 한번 보시겠어요? 반갑습니다. 이러면서 막 악수를 건네고 그런 식으로 대단히 무례한 행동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임지섭이 빡쳐가지고 어디 하급자 따위가 그딴 식으로 싸가지 없는 대우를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근데 그게 맞습니다. 아무리 중위가 뒤에 어떤 지시가 있었다 하더라도 실제로 육사 출신 대위가 왔는데 그런 식으로 대우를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작중에서는 그 지피에 대한 어떤 음침한 분위기, 그거에 좀 더 힘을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잘못됐다고 할 수는 없죠. 왜냐면은 비현실적이다라고 욕할 거면은 그건 말이 안 된다 생각해요. 어쨌든 드라마고 영화고 가상세계이기 때문에 비현실적인 요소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장면이 별로였다는 게 아니라 그 장면은 실제와는 많이 다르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처음에 병사가 차에 담배를 날리는 거 저는 진짜 그 장면 구라 안 치고 한 이십 번 돌려봤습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예, 병사가 그 대위가 운전하고 있는 차에다가 담배꽁초를 버려요. 일단 두 돈 반 뒤에 타가지고 담배를 핀다는 것부터 일단 완전히 개그 콘서트고요. 그 상태에서 다 핀 담배를 자동차에 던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임지섭이 저런 미친 새끼를 봤나 이러면서 그 애한테 이제 뭐 시선이 집중돼 있다가 자동차에 까마귀가 부딪히고 <laughs> 작은 사고가 일어나죠. 근데 더 웃긴 건 두 돈 반은 그 사고를 봤으면서도 그냥 갈 길 갑니다. 예. 그것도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번 디피투는 현실성은 좀 많이 내려놓, 내려놨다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원에 비해서 장르가 좀 바뀐 느낌? 그러니까 잘못됐다는 게 아니고 원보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없다 이런 말도 아닙니다. 결국에 뭐가 더 재밌냐는 취향 차이고, 어, 그렇게 약간의 비현실적인, 비현실적인 요소가 있다고 해서 그게 잘못된 건 절대 아니죠. 드라마인데 어쨌든 허구의 이야기인데 어쨌든 장르가 바뀌었다 원에 비해서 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근데 진짜로 그 차에다가 담배꽁초 날리는 거는 너무 웃겼어요. 진짜 계속 돌려봤습니다. 너무 웃겨가지고. 두돈반에서만 해도 그 장면만 봐도 굉장히 비현실적인 요소가 많아요. 일단 두돈반을 타는데 방탄 헬멧을 안 썼다는 거, 그리고 담배를 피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 담배를 지나가는 차에 던진다는 거. 물론 뭐 작중에 그 담배를 던진 사람은 충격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정신이 좀 나간 그런 컨셉으로 나오죠. 뭐 그렇다 치더라도 그 두돈반의 모습은 굉장히 현실과는 거리가 멀죠. 액션이 망한 것도 아 그것도 좀 그래요. 그 안준호 일병 한 명한테 다 털리죠. 그것도 좀 그렇긴 했습니다. 아 담배 던진 건 너무 웃겼어요. 그리고 그 뒤에 까마귀 연출도 아 그것도 너무 골 때렸습니다. 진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피가 무슨 드라큘라의 성처럼 묘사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지피라는 곳에 대한 어떤 분위기를 굉장히 조금 어둡게 그려놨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 지피가 그렇지 않습니다. 다 사람 사는 곳이고. 삼 화 개막장 스토리랑 사 화 담공까지 참다가 오 화 올드보이에서 하참. 삼 화 개막장 스토리가 뭐죠? 삼 화가 뭐였지? 저 전반적인 스토리만 기억하고 몇 화에서 뭐가 나왔고 이렇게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장성민 탈영인데 스토리 너무 군대에서 벗어나고 흐름이 끊기는 느낌, 개그도 이상했고요. 근데 저는 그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그냥 뭐 어떤 그 장성민이라는 한 명의 사람이 군대로 인해서 망가지고 그로 인해 탈영을 하게 되고, 탈영을 했지만 그의 인생에 빛이 들어오질 않았죠. 결국에는 끝까지 어두운 sad ending을 맞았죠. 그 장성민 일병, 이병의 경우에는. 저는 그것도 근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재밌게 봤어요, 나름. 그러니까 스토리 흐름은 one하고 비슷하게 가더라고요. 스토리 이 디피 원 같은 경우도 약간 좀 옴니버스처럼 이 사건 해결하고 저 사건 해결하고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사건은 좀 크게 다뤄가지고 좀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잖아요. 시즌 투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이 사건 해결하고 저 사건 해결하다가 갑자기 그게 이제 모이면서 한 개의 큰 사건에 이렇게 맞서는, 최종 보스에 맞서는 그런 느낌. 어쨌든 저는 재밌게 봤습니다. one과는 사뭇 장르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지만 뭐 어느 정도 예상했기 때문에 재밌었습니다. 일단 저는 저에게 다소 익숙한 지피가 좀 어느 정도 메인 컨텐츠로 나왔다는 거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고, 구자훈 같은 군인들이 있으니 군대가 썩었죠. 근데 사실 저는 그 원스타가 디피에 나오는 거에 다소 부정적이었거든요. 근데 아 너무 좋던데요. 그 구자훈 준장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포스 지리던데요. 최종 보스라면 그 정도 포스는 가지고 있어야죠. 그리고 로보트 같은 그 아래 준이도 좋았습니다. 오준이죠. 오준이도 괜찮았고 구자훈 준장도 좋았습니다.